사사기 십일 장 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입니다. 입다가 길르앗의 장로들을 따라가니 백성이 그를 자기들의 통치자와 지휘관으로 삼았다. 입다는 그가 나눈 모든 말을 미스바에서 주님께 말씀드렸다. 입다가 암몬 자손의 왕에게 사절을 보내어 말을 전하였다. 우리 사이에 무엇이 잘못되었기에 나의 영토를 침범하십니까? 암몬 자손의 왕이 입다의 사절에게 말하였다. 이스라엘이 이집트에서 올라올 때에 아르논 강에서부터 얍복강과 요단강에 이르는 나의 땅을 점령하였습니다. 그러니 이제 말썽을 일으키지 말고 그 땅을 내놓으시기 바랍니다. 입다는 다시 암몬 자손의 왕에게 사절을 보냈다. 사절이 그에게 말을 전하였다. 나 입다는 이렇게 답변합니다. 이스라엘이 모압 땅이나 암몬 자손의 땅을 빼앗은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이 이집트에서 나와 광야를 지나고 홍해를 건너 가데스에 이르렀을 때에 이스라엘이 에돔 왕에게 사절을 보내어 에돔 왕의 영토를 지나가게 허락하여 달라고 부탁을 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에돔의 왕은 이 부탁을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은 모압 왕에게도 사절을 보내었으나 그도 우리의 요청을 들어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가데스에 머물러 있다가 광야를 지나 에돔과 모압 땅을 돌아서 모압 땅 동쪽으로 가서 아르논 강 건너에 진을 쳤으며 모압 땅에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아르논 강이 모압 땅의 국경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또 헤스본에서 통치하던 아모리 사람의 왕 시혼에게도 사절을 보내어 우리가 갈 곳에 이르기까지 그의 영토를 지나가게 허락하여 달라고 간절히 부탁하였습니다. 그런데 시혼은 이스라엘이 자기의 영토를 지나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그의 온 군대를 모아 아하스의 진을 야하스의 진을 치고 이스라엘에게 싸움을 걸어왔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주 하나님이 시혼과 그의 온 군대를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이 그들을 쳐서 이기고 아모리 사람의 모든 땅 곧 그들이 사는 그 영토를 차지하게 되었는데, 이렇게 하여서 이스라엘은 아르논, 아르논 강에서 얍복 강까지와 또 광야에서 요단 강까지 이르는 아모리 사람의 온 영토를 차지하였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 앞에서는 입다를 통치자로 세우기 위한 일들을 기록했습니다. 입다를 통치자로 세운 것은 잘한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입다를 통해서 나타납니다. 누가 다스려야 하는가 하는 것은 사람이 보아도 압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말씀해 주시지 않으셨지만 사람들은 입다를 통치자로 추대했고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십일 절에 입다는 길르앗의 통치자가 되었습니다.
군사 지휘권과 행정권을 모두 위임받았습니다. 십일 절에 입다는 그가 나눈 모든 말을 미스바에서 주님께 말씀드렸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위임식을 하면서 그가 맹세한 것을 지키겠다고 했습니다. 요새로 말하면 하나님 앞에서 대통령 취임식을 거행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적과 싸우기 위해서 지도자를 세웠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백성들이 원했던 바요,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바였습니다. 하나님은 인간 지도자를 세우시고 그 지도자를 통해서 일하십니다. 지도자가 세워졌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이 시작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지도자가 없이 전쟁을 할 수는 없습니다. 지도자의 명령에 따라서 군대가 나가서 싸워야 합니다. 우리는 대장 되시는 예수님을 따라서 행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의 지도자를 따라서 교회 생활을 해야 합니다. 적과 싸우기 전에 평화적인 해결을 모색했습니다. 할 수 있는 대로 모든 사람과 화목하라는 말씀을 생각나게 합니다. 싸우기 전에 적을 설득했습니다. 평화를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평화를 만드는 자가 되었습니다. 화목하기 위해서 수고해야 합니다. 십이 절에 입다가 암몬 왕에게 사절을 보내어 뭐가 잘못되어서 쳐들어왔는가 했습니다. 십삼 절에 암몬 땅을 점령한 것을 내어놓으라고 말했습니다. 이스라엘의 두 지파 반이 차지하고 있는 요단 동편 땅을 내어놓으라는 것입니다. 암몬의 세력이 커졌던 것 같습니다. 국가 간의 시비는 힘으로 해결을 하게 됩니다. 전쟁이 해결책입니다. 일본이 독도를 가지고 시비를 거는 것은 우리나라에게는 힘든 일입니다. 전쟁을 할 수도 없는 처지이고 그냥 버려둘 수도 없는 것입니다. 사실은 대마도가 우리 땅인데 그것도 달라고 말도 못하고 있습니다. 통일이 되었다고 하면 그래도 문제 해결이 쉬웠을 것입니다. 중국은 우사, 북한을 우습게 보고 자기 영토를, 자기들 영토를 확장했습니다. 일본은 우리나라 바다를, 우리 바다를 달라고 합니다. 이러다, 이러다가 나라 전체를 다 달라고 하지 않겠나 하는 우려를 하게 됩니다. 우리나라가 일본과 중국과 미국의 틈바구니에서 살아남는다고 하면 세계 제일의 국가를 이룩할 것입니다. 강대국들과 다 겨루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는 살아남기 위해서 발버둥을 쳐야 합니다. 십사 절부터 이십이 절에 입다가 사절을 보내어 암몬 왕에게 했던 말입니다. 이스라엘이 요단 동편 땅을 차지하게 된 경위를 말하고 있습니다. 입다가 이스라엘의 대표가 되어서 한 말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암몬이나 모압 땅을 빼앗은 것은 아닙니다. 요단 동편 아모리 사람의 땅을 차지한 것입니다. 아모리 사람의 왕 시혼과 그 군대를 무찌르고 차지한 것입니다. 시혼과도 싸우지 않으려고 했지만 시혼의 영토로 통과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은 아모리 사람으로부터 빼앗은 것이지만 그 땅이 암몬 사람들은 자기 땅이라고 내어놓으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출이집트해서 가나안 땅에 정착하면서 에돔이나 모압과는 싸우지 않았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혈족인 에돔, 모압, 암몬과는 싸우지 말라고 해서 이들의 땅을 돌아서 힘든 여행을 하면서 가나안 땅에 들어왔습니다. 입다도 암몬과는 싸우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혈육간에는 싸우지 말아야 합니다. 아이들에게 성경 묵상을 하게 하고 그것을 발표하게 하면은 아이들끼리 형제끼리 싸우고서 싸운 것을 회개한다, 싸우지 않겠다고 합니다. 가까운 사람끼리 자꾸 싸우게 됩니다. 형제도 마찬가지고 나이가 들어도 그렇습니다. 가깝고 친하게 지내다 보니까 싸우는 겁니다. 뭐 부부도 싸우지 않습니까? 사람이 천사가 아니기 때문에 싸우게 되어 있습니다. 서로 용서하고 사랑하는 사귐의 정신이 필요합니다. 이십일 절에 그 땅은 하나님께서 차지하게 하신 땅이다. 하나님께서 그 땅을 차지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가지고 왈가왈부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잘못하셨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이 저지르는 죄악입니다. 지도자를 따라서 행해야 합니다. 평화를 위한 노력을 해야 합니다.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싸워야 합니다. 인간관계를 중시하고 하나님을 인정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지도자를 따라서 행하겠습니다. 평화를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명하신 싸움을 하겠습니다. 인척들과 좋은 관계를 맺고 하나님을 인정하게 하옵소서. 오늘보다 내일이 더 낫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언론이 제 역할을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가 물러가고 백신과 치료제가 나오고 갇힌 생활이 끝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동일교회가 만군을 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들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 질병을 고쳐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로 신음하는 모든 자들을 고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와 또 교회를 주님께서 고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지도자를 세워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차고 넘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늘 공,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학생들에게 지혜를 더하셔서 한, 앞서가게 하시며 또 어, 합격의 영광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복된 삶을 살게 하실 줄 믿습니다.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